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영준TV의 김영준입니다. 오늘은 게임이 아니라, 자, 이거 있죠? 이거 제가 김영준 게임 이거 새로 채널 팠어요. 이거 김영준 게임은 각장 종합게임 그런 걸 하는데, 종합게임 거를 제가 그 김영준은 그 다양한 그것도 종합게임이긴 한데 채널. 근데 오늘은 색다르게 라이브 방송으로 김영준 게임 많이 놀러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저는 설정했어요. 김영준 게임 이거 치면 이거 나와요. 이제 상관없습니다. 저는 이거 만약에 그리고 잠깐만, 나 왜 그걸로 계정돼 있냐? 다시 바꾸겠습니다. 이걸로 다시 바꾸고 계정 전환해서 이걸로 바꾸면 이거 김영준 게임 치면 나옵니다. 구독해야겠다. <laughs> 내 채널인데 내가 구독해야지. 그럼 뭐야? 이렇게 치면 나와요. 김영준 게임 꼭 참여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썸네일도 바뀌어야 되죠. 썸네일은 만들어 보겠습니다. 내가 이거 처음 써봐, 살면서. 나 쓸 줄 모르는데 이거 왜 만드는지 모르겠어. 자, 여기서 리얼 크크 저장, 다운로드.
저장해주면 됐습니다. 확인. 자, 이제 꺼주면 되고요. 걷다가 계정 변환. 요거 바꿔야죠. 설정이었나? 설정에서 계정 요거 사진 플러스 눌러주고 계속 변경. 이렇게 맞춰. 게시. 됐어. <laughs> 자, 새로 만들어졌어. 자, 여기서 봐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김영준의 종합 채널을 완성되었습니다. 이거 많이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고요. 이 김영준 종합 채널으로 열심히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한번 해보겠는데 내일쯤 될 것 같아요. 내일 몇 시인지 모르겠어요. 그럼 안녕!